제가 할리데이비슨을 탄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잘 모르는 게 사실이지만 확실히 할리 오너들만의 어떤 끈끈한 유대감이 있다. 나이 차이가 스무 살, 서른 살 나는 사장님과 우연찮게 할리데이비슨을 탄다는 이야기를 했을 때 알 수 없는 벽이 확 무너지면서 어? 나도 할리데이비슨 타는데 아, 할리데이비슨이 굉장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세 살 임대현이라고 하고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중장비 오퍼레이터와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고요. 프리랜서로 행사 촬영이나 웨딩 촬영 등 사진 촬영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할리데이비슨의 문화를 동경해서 할리에 입문하게 됐고요. 이제 할리에 입문한 지 삼 개월 차 된 할리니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을 탄 지는 뭐 삼 개월밖에 안 됐지만 원동기 면허를 딴 이후부터 계속해서 모터사이클을 타왔었고요. 처음에 탔던 기종은 대림의 마그마라는, 지금 타고 있는 할리데이비슨과 포지션이 굉장히 비슷한 느낌을 냈던 바이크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은 제가 그때 탔던 그 마그마라는 기종이 저한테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남겨서 수많은 리터급 바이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리데이비슨을 선택하게 된 그런 이유에서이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기종은 할리데이비슨 소프테일 스트리트밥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일단 소프테일 스트리트밥을 구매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아무래도 팔팔삼이나 포티에잇보다 가장 할리데이비슨스러운, 할리데이비슨스럽다라는 그 느낌은 팔팔삼이나 포티에잇이나 스트리트 칠오공 같은 스포터 라인은 조금 더 젊은 감성의 도시적인 느낌이 난다면 스트리트밥이나 뭐 그 위에 라인들은 더 아메리칸의 느낌, 더 와일드하고 더 cruising의 느낌이 강해서 그게 어떻게 보면 할리데이비슨의 아이덴티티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왕에 입문할 거면 가장 할리데이비슨스러운 기종으로 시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사실 할리데이비슨에 대한 동경과 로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할리데이비슨의 모델이 뭐가 있는지, 기종이 뭐가 있는지는 전혀 몰랐었거든요. 이제 와서 생각하기에는 제가 동경했던 할리데이비슨은 어떤 바이크의 기종이 아니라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유대감, 그런 것들을 동경하지 않았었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 할리데이비슨을 타면서 더더욱 그 문화와 그 유대감에 빠져들고 그 커다란 공동체 안에 나도 함께 동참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커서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할리데이비슨을 탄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cab 엔진이 어떻고 에보 엔진이 어떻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게 사실이지만 확실히 할리 오너들만의 어떤 끈끈한 유대감이 있다. 예를 들면 저희 거래처 사장님을 만나는 일에서도 나이 차이가 스무 살, 서른 살 나는 사장님과 우연찮게 할리데이비슨을 탄다는 이야기를 했을 때 알 수 없는 벽이 확 무너지면서 어? 나도 할리데이비슨 타는데 라고 하면서 순식간에 가까워졌던 경험을 제가 했거든요. 근데 그게 비단 그분뿐만 아니라 할리데이비슨 오너들 마음 한켠에 다 갖고 있는 할리데이비슨끼리의 어떤 반가움, 아, 할리데이비슨이 굉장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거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다양한 시도를 해보려는 것 중에 하나가 할리데이비슨을 타기 이전부터 할리데이비슨이 갖고 있는 그 문화, 패션 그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어쨌든 할리데이비슨이라는 브랜드가 모터사이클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런 패션 쪽에서 더 다양한 모습이 나오지 못하는 게 많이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어, 어, 내가 한번 만들어봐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제가 사진을 찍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찍은 다양한 사진들을 티셔츠에 프린팅을 해서 그거를 내가 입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줬을 때 함께 더 즐거운 라이딩 라이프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획 중에 있습니다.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할리데이비슨 오너분들을 만나서 아주 멋진 사진들을 남겨드리고 싶거든요. 요즘에 뭐 잠수교에서 패닝 샷들도 많이 찍으시고 굉장히 멋있는 바이커 분들이 많으신데, 세워놓고 어떤 배경에서 야외나 아니면 본인이 뜻깊은 장소에서 연인과 혹은 가족과 함께 하는 사진들을 찍어드리고 싶거든요. 라이딩을 하는 장면도 멋있지만 바이크를 세워놓고 또 하나의 나의 모든 라이프, 요즘은 뭐 부모님과 같이 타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가족 사진을 바이크를 세워놓고 같이 찍는다거나 그런 사진들을 좀 찍어드리고 싶습니다.
저에게 할리데이비슨이란 카메라 뷰파인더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카메라를 접하게 되고 사진을 찍으면서 어, 이 뷰파인더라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거든요. 길을 지나면서 혹은 매일 왔다 갔다 했던 일상 중에서도 카메라 뷰파인더를 통해서 봤던 길은 뭔가 색다르고 내가 미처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것들을 느끼는 도구였는데, 이 할리데이비슨이 카메라의 뷰파인더와 같이 어쩌면 지루하고 어쩌면 따분하고 다를 거 없는 저의 일상에 할리데이비슨이라는 뷰파인더를 통해서 세상을 봤을 때 새롭게 느껴지고 더 활기차게 느껴지는 느낌에서 할리데이비슨은 나에게 뷰파인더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할리데이비슨과 함께 늙어가는 제가 꿈꾸는 모습은 젊은 친구들이 나이 든 저를 봤을 때 아, 그냥 노인 혹은 꼰대 라는 그런 이미지보다는 와, 저 할아버지 진짜 멋있다, 나도 저렇게 늙고 싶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함께 나이 들어서 가고 싶습니다.